대형마트 싸다 해도 시장보다 쌀 소냐. 백화점이 좋다 한들 국밥 맛을 이길 소냐. 옹기종기 모여 앉아 인정 가득 넘치는 곳 울주 남창 옹기종기 시장 한번 좋구나.
자, 이리 한번 보고.
새 것이 좋다 하여 옛 것을 잊을 소냐. 전통 있는 오일장에 없는 것이 없구나. 깔끔하고 편리해진 우리 전통시장 일세. 울주 남창 옹기종기 전통시장 만만세. 울주 남창 옹기종기 전통시장 만만세. 대형마트 싸다 해도 시장보다 쌀 소냐. 백화점이 좋다 한들 국밥 맛을 이길 소냐. 옹기종기 모여 앉아 인정 가득 넘치는 곳 울주 남창 옹기종기 시장 한번 좋구나.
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기는 울주의 명물 남창 옹기종기 시장 상인의 사무실 및 고객 쉼터로서 1층은 유아 놀이방, 수유실, 사무실, 고객 쉼터로 되어 있으며 2층은 미디어실 및 회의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